원샷.
같이 가.
여보.
꼬사티비.
안녕하세요, 꼬사입니다. 그동안 좀보이드를 하면서 대부분의 시간은 무언가를 얻거나 단순히 살아남기 위해 하기 싫어도 좀비들을 찾아 죽이고 또 죽여야 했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수없이 반복된 좀비 사육으로 인해 위크 원 모드를 처음 접했을 땐 잠시나마 좀비가 없는 세계를 플레이하면서 그 보통의 일상이 조금만 더 연장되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을 정도였죠. 그러던 중 위크 원 모드가 업데이트되면서 녹스 사태 일 개월 전은 물론 일 년 전과 십 년 전까지 설정이 가능해져 아주 긴 시간 동안 좀비에 대한 걱정 없이 좀보이드 세계 속에서 보통의 일상을 즐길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녹스 사태가 일어나기 일 년 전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낚시로 벌어먹고 사는 어부로 말이죠. 앞서 몇 번의 업데이트 덕분에 어부로 플레이할 경우 식당에 물고기를 팔아 돈을 버는 게 가능해졌는데 마침 목표 없이 살아가기엔 지루할 것 같았고 그렇게 이번 컨텐츠의 목표는 낚시로 만 달러 모으기가 되었습니다. 물론 낚시 외에도 얻을 수 있는 추가적인 부수입까지 포함해서 말이죠. 시작은 폴라스 레이크의 한 주택에서 했는데요. 한눈에 봐도 낚시를 좋아할 것 같은 복장에 현금 오백 달러와 기본적인 물품들을 가지고 시작했죠. 좀비들이 없는 세상이었지만 혹시 모를 침입이나 위협에 대비해 호신용 권총 역시 챙겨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컨텐츠를 위해 한 가지 추가한 모드가 있었는데요. 개인 카드에 현금을 넣을 수 있는 모드였고 에이티엠기를 이용해 출금도 가능했습니다. 앞으로 버는 돈은 이 카드에 넣기로 했고 만 달러를 채우고 나면 컨텐츠를 종료할 예정인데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네요. 곧바로 집안에 쓸만한 물건들이 있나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좀비들을 상대할 일은 없었지만 그럼에도 약이나 식량 등 챙겨야 할 것들이 많았는데 부족한 건 마트에 가서 구매하면 되니 크게 걱정은 없었네요. 집 앞에 서 있는 이 녀석은 이번 삶에서 저의 발이 되어줄 차량인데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고 매우 튼튼하고 빠른 녀석이었죠. 필요한 물품들을 사기 위해 차를 몰아 상점가로 향했는데 마트 뒤편 쓰레기통에서 멀쩡한 낚시도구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구질구질하게 이러고 싶지는 않았지만 정말 멀쩡하고 쓸만한 것들이 잔뜩 들어있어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더라고요. 좀보이드 세계에서 한 번이라도 없이 살아보셨다면 다들 이 느낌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안으로 들어가 현금을 조금 뽑아 이것저것 구매하기 시작했고 정리를 마친 뒤 맞은편 공구점으로 가 그곳에서 낚싯대와 어망을 만들 재료들을 구매했습니다. 밤이 늦어 집으로 돌아가려다 식료품 가게에 들렀는데 누군가 그곳을 점거했고 안으로 들어가려 하자 나가라며 위협까지 하더라고요. 그리고 녀석들은 마을 주민 하나를 살해한 것도 모자라 차량에 타고 있던 저까지 공격하기 시작했고 참다 못한 저는 결국 그들을 응징하기 시작했죠. 상황이 종료되고 녀석들의 소지품을 뒤지며 쓸만한 것들을 챙겼는데 먹을 것들이 잔뜩 들어있는 비닐봉투를 발견했고 그것들마저 챙긴 뒤 서점으로 향했습니다. 낚시책을 비롯한 여러 서적들을 구하기 위해 들렀는데 전리품이 풍족한 설정임에도 정작 스킬 관련 서적들은 얼마 안 보이더라고요. 역시 사십이 빌드의 서점은 호락호락하지 않았고 결국 계산대 근처 선반에서 필요했던 가방만 구매한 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도착한 시간은 늦은 새벽. 짐은 대충 옮겨만 두고 곧바로 눈을 붙였고 점심때쯤 눈을 떴는데 밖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려 나가보니 라디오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바로 앞에 있던 소방 트럭을 확인하며 장치들을 조작해봤지만 소리는 멈추지 않았는데 나중에 검색해보니 모드 자체의 버그였더라고요. 그리고 차량 확인 과정에서 한 남자가 경적 소리에 예민하게 반응해 차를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이미 적대적으로 변한 그를 보고만 있을 순 없어 정말 어쩔 수 없이 해치웠습니다. 곧바로 소방 트럭을 멀리 치워놓고 나서 싸늘해진 그의 시신을 내버려 둘 순 없어 마당에 묻었는데 시작부터 벌써 세 명의 사람을 죽인 탓에 이건 더 이상 평범한 낚시꾼의 일상이 아닌 게 되어버렸네요. 어쨌든 그렇게 상황은 정리됐고 식량들을 챙겨 차를 몰아 남쪽으로 한참을 달려 막사에 도착했습니다. 군용 물품이나 낚시 관련 물자들을 공짜로 구할 수 있다는 생각에 들른 것인데 풍족한 전리품 설정 덕분에 그곳 역시 잭팟이었죠. 물론 중간중간 쉬고 있던 사람들 때문에 쉽지는 않았지만 계속해서 도둑질, 아니 물자들을 지원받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다구리를 당해 가슴에 상처가 다시 터지고 머리마저 다쳤지만 얻은 물품들을 생각하면 정말 싸게 먹혔네요. 그렇게 고삐 풀린 날강도 새끼는 한참 동안 도둑질을 해댔고 마지막 방까지 싹쓸이하고서야 폴라스 레이크로 돌아갔습니다. 마을로 돌아가자마자 시험삼아 막사에서 가져온 물고기들을 식당에 팔아보기로 했는데요. 솔직히 주방에 들어가면 나가라고 할까봐 살짝 쫄렸는데 막상 들어가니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곧바로 냉장고에 물고기를 넣어봤는데 뭔가 잘못한 건지 들어오는 돈은 없었고 식당마다 다른가 싶어 위쪽에 있던 버거집으로 가서 똑같이 해보니 드디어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깨닫게 된 사실이었지만 물고기 종류와는 상관없이 무게에 따라 금액이 달라졌고 판매가 가능한 물고기 종과 불가능한 물고기 종이 따로 있더라고요. 이후 업데이트가 몇 차례 있었는데 해당 부분이 수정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 당시 아예 판매가 안 되는 물고기 이름들을 메모해두고 체크하며 챙기고 버리고를 반복해 효율적인 낚시를 했었네요. 그렇게 물고기 판매 테스트를 마친 후 공구점에 들러 낚싯대를 만들었고 근처 호숫가로 차를 몰아 본격적인 낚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십이 빌드의 낚시는 기존과는 다르게 미니게임 형태로 진행되는데요. 낚싯대에 미끼를 걸어 준비한 뒤 화면과 같이 물이 일렁이는 곳에 캐스팅을 하고 기다리면 되는데 물고기가 미끼를 물게 되면 찌가 끌려가기 시작하고 당기는 힘에 맞춰 릴을 풀고 감으면서 물고기를 육지까지 끌어당겨주면 됩니다. 이때 빨간 영역을 넘어간 상태로 지속되면 낚싯대를 놓치거나 줄이 끊어지는데 단순히 마우스와 키보드 조작으로 이루어지는 형태지만 그 안에서 나름의 손맛이 있어 꽤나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에 나올 몸집이 큰 녀석들의 경우에는 힘겨루기로 겨우겨우 잡았다 싶을 때 육지 근처에서 다시 물가로 빠르게 도망치는 경우도 많아 사십일 빌드엔 경험하지 못한 긴장감과 박진감을 느낄 수 있었죠. 첫 낚시는 꽤 성공적이었는데 오십이 센티미터짜리 배스의 경우 판매가 오십육 달러로 높은 수준의 금액을 받았고 첫 낚시로 벌어들인 돈은 총 칠십구 달러로 나쁘지 않은 수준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잠시 쉬면서 정비를 한 뒤 곧바로 동네 쓰레기통을 전부 뒤지기 시작했는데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미끼 때문이었네요. 현재로선 가장 구하기 쉽고 효율 좋은 미끼는 바퀴벌레와 구더기였는데 쓰레기통의 경우 어느 곳이든 꼭 있었고 마을 하나만 돌아도 엄청난 수의 미끼들을 무료로 구할 수 있어 필수 파밍 코스였죠.
그리고 곧장 남서쪽에 위치한 도벨리의 군장점으로 향했는데 현재 군용 랜턴을 부착할 수 있는 장비가 없다 보니 밤낚시를 할 땐 차량 라이트를 이용해야 했고 그 불편함을 덜고자 장비 구매를 위해 가보기로 한 것인데요. 도착하자마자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뽑아 장비들을 사기 시작했고 업그레이드된 장비들과 함께 본격적인 낚시를 위해 리버사이드 서쪽에 위치한 낚시터로 향했습니다. 가는 길엔 주유소에 들러 여분의 연료도 구매했는데 그 과정에서 귀찮게 말을 거는 친구들이 참 많았고 쫓아내느라 고생을 좀 했네요. 그리고 도착한 낚시용품점에선 필요했던 낚시 스킬 서적들을 팔고 있었는데 막상 사려고 하니 무료로 주시더라고요. 유튜버인 거 알고 또 사장님께서 이렇게 협찬을 해주시는데 계속 거절하면 그 또한 예의가 아닌지라 그저 감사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곧바로 상점 앞 물가에서 통발을 치고 책을 읽으며 낚시 준비를 했는데요. 낚싯대에 바퀴벌레로 채비를 한 뒤 포인트를 살폈는데 거리가 꽤 멀더라고요. 하지만 근처엔 다른 포인트가 없어 그냥 던졌고 잠시 후 미끼를 물었죠. 거리도 거리였지만 녀석에 당기는 힘을 보니 꽤나 큰 녀석인 걸 느낄 수 있었는데 다행히 줄이 끊어지거나 하는 일 없이 잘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잡힌 녀석은 칠십일 센티미터의 배스. 앞서 잡았던 오십이 센티미터의 판매가를 생각하면 오늘 첫 수확으론 좋은 시작이었죠. 곧바로 던진 미끼엔 삼십삼 센티미터짜리 블루길이라는 물고기가 잡혔고 낚시 레벨은 어느새 팔 레벨을 바라보게 되었는데요. 계속해서 무난하게 고기들을 잡아올리던 중 엄청난 힘을 가진 녀석이 미끼를 물게 되었고 릴을 풀고 감으며 신속하게 대응했지만 직감적으로 이 녀석을 놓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도 좋으니 제발 낚싯줄만 끊어지지 않게 버텨보자는 생각에 힘겨운 사투를 벌이던 그때 저 빌어먹을 녀석이 제 낚싯대를 가져가 버렸습니다. 매정한 새끼. 일단은 잡은 녀석들이라도 팔기 위해 곧장 식당으로 달려갔는데 이번 판매 수익은 총 구십팔 달러로 정말 좋은 스타트를 끊었죠. 그리고 다음 낚시를 위해 채비를 시작했고 앞서 구한 프리미엄 낚싯줄을 사용해 보기로 했는데요. 사실 이때만 해도 기존의 낚싯줄과 이 프리미엄 낚싯줄의 차이가 무엇인지는 전혀 몰랐고 그저 프리미엄이라는 말에 더 좋겠구나 싶어 사용했습니다. 뭔가 일반 낚싯줄보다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던가 하는 기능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건 역시 나중에 검색을 좀 해보니 아직 아무것도 구현되지 않았고 그냥 프리미엄 낚싯줄이 좀 더 가볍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사십이 빌드에 대한 기대가 컸던지라 뭔가 더 좋은 거라 확신하고 사용했었는데 참 재밌는 건 이 녀석을 사용할수록 뭔가 더 쉽게 잡는 느낌이었다는 것이었죠. 해골물도 이런 해골물이 없었는데요. 그렇게 한참 동안 낚시를 하다 다음 낚시 책을 읽기 위해 식당으로 향했고 비를 맞으며 계속해서 낚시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때 또 한 번 깨달은 게 있었습니다. 바로 낚시 포인트의 거리였는데요. 앞서 봤던 낚시 포인트는 대부분 육지에서 먼 거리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그 때문에 큰 녀석이라도 걸리게 될 경우 매번 애를 먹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까운 거리의 포인트에선 짧은 거리 덕분에 긴 거리보다는 힘겨루기 시 시간적으로나 체력적으로 이득이었죠.
팔십칠 센티미터의 무게는 약 이십팔. 이때부터 물고기들의 가치를 크기가 아닌 무게로 따지기 시작했는데요. 엄청난 월척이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녀석 역시 팔 수 없는 물고기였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물고기들을 낚아 올렸고 시간이 지나 좀 더 다양한 포인트를 찾아보기 위해 장비들을 차량에 싣고 리버사이드 강가로 향했는데요. 가는 내내 계속해서 비가 내렸는데 좀비들과의 전투가 필요한 세계였다면 정말 싫었겠지만 좀비들이 없는 이 세계에선 이마저도 너무 낭만적이었습니다. 가는 길엔 잠시 주유소에 들러 주유를 하며 쉬기도 했고 낚시용품점에 들러 미끼용 물고기도 협찬받았죠. 그리고 바로 앞쪽에 아주 가까이 포인트가 보이길래 낚시를 시작했고 그 결과 낚시 십 레벨을 찍게 되면서 더 이상 지겨운 책을 읽을 필요도 없어졌습니다. 바로 근처에 작은 식당도 있어 낚시 후 판매하기도 편하다 보니 결국 자리를 잡고 밤새 낚시를 하며 물고기들을 팔았는데요. 그런데 판매를 하려면 냉동실이건 냉장실이건 물고기를 집어넣어야 돈이 들어오는데 기존의 식재료와 이전에 팔았던 물고기들이 그대로 남아있다 보니 더 이상 넣을 수 없더라고요. 하지만 순간 머릿속을 스친 생각에 그대로 냉장고의 내용물들을 버리기 시작했고 곧 용량 문제는 해결되었죠. 간단하게 몸을 씻은 뒤 차 안에서 잠시 눈을 붙였고 아침이 되자마자 리버사이드 시내로 차를 몰았습니다. 오랜만에 스피포 리버사이드점을 방문했는데 직원들이 기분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잠시 감상을 하다 물고기들을 팔았고 곧바로 식당이 가까운 물가 쪽으로 이동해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무게 사십오짜리 물고기를 잡았지만 판매할 수 없는 녀석이라 너무 아쉬웠네요. 하지만 수차례 삽질한 덕분에 판매 가능한 물고기의 리스트가 완성되었고 물고기를 잡는 족족 바로바로 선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간단한 식사를 마치고 그동안 벌었던 돈을 정산해 보았는데요. 모은 돈은 총 육백팔십구 달러, 카드에 남아있던 사백구십육 달러에 합치니 총 천백팔십오 달러가 모였습니다. 목표 금액인 만 달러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었지만 낚시 레벨도 십 레벨을 찍었고 여러 노하우도 생긴 상태라 금방 벌 수 있을 것 같았는데요. 다시 낚시를 시작하기 전 미끼를 찾기 위해 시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쓰레기통을 뒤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구더기나 바퀴벌레는 식당이나 상점 뒤에 있던 큰 쓰레기통보다 편의점이나 주택가에 있는 작은 쓰레기통에서 잘 나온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미끼를 얻기 위해 웨스트포인트 시내를 돌며 한동안 쓰레기통을 뒤지기 시작했고 이십이일 아침이 돼서야 폴라스 레이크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컨텐츠를 시작한 지 십삼 일이 지난 시점에 모여있는 돈은 천 달러가 조금 넘었는데요. 마을 북쪽에 있던 저수지에서 잠시 낚시를 하기도 했는데 크기가 큰 녀석들은 전부 다 팔 수 없는 것들이었고 다른 곳으로 옮겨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드디어 한 건 올렸습니다. 큰 납작메기, 무게는 사십오. 사십이 빌드의 세계에선 가장 무거운 물고기의 무게가 사십오인데 일정 크기 이상일 경우 전부 사십오로 고정입니다. 적당한 크기의 배스를 한 마리 더 잡은 뒤 잠시 주변을 살펴보니 사슴 가족들이 목을 축이러 왔더라고요. 낚시를 끝내고 오랜만에 버거집에 들러 물고기를 팔아보기로 했는데 납작메기를 파니 무려 백팔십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그 말인즉슨 무게가 사십오인 물고기를 팔 경우엔 무조건 백팔십 달러를 번다는 것이었죠. 잠깐 사이에 물고기 두 마리로 번 돈은 이백이십사 달러. 그리고 다시 낚시를 하기 위해 저수지로 향하면서 문득 상한 미끼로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상한 가재를 바늘에 끼웠고 잠시 후 다시 한번 백팔십 달러짜리 물고기를 낚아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천오백 달러를 돌파했고 다시 미친듯이 낚시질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크기가 이 미터가 넘는 물고기까지 낚았지만 이 녀석 역시 판매 불가 품종. 그렇게 다시 찾아온 판매 시간, 추가 금액은 이백삼십사 달러로 소지금은 천칠백 달러를 넘겼습니다. 아직은 미끼가 많이 남아있었지만 너무 졸린 상태라 집으로 돌아갔고 오후 세 시까지 기절했다가 일어났네요. 그리고 다음날 새벽이 되어서야 집을 나섰고 한동안 마을 안에서 낚시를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좋은 낚시 포인트를 찾기 위해 이곳저곳을 돌아다녔는데 큰 수확은 없었고 마을 북쪽 저수지로 돌아가 낚시를 하다 이번엔 낚싯줄이 끊어졌네요. 분명 백팔십 달러의 가치를 하는 녀석이었을 텐데 정말 많이 아쉬웠습니다. 버거집에 물고기들을 팔고 나서 다시 리버사이드로 향했는데 질 좋은 미끼에 대한 궁금증이 생겨 근처 목장에서 주인 몰래 소를 도살해 소고기를 챙겼습니다. 이 정도면 낚시로 만 달러 모으기가 아니라 도적질. 미끼로 추가가 가능한 녀석은 스테이크뿐이었는데 미끼 외에도 밑밥인 첨에 추가해 물에 뿌려주니 금세 물고기들이 몰려들었죠. 어느새 소지금은 이천 달러를 넘어섰는데 질 나쁜 소고기는 제가 먹고 스테이크는 낚시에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포인트를 찾기 위해 서쪽으로 이동했는데 중간에 아웃사이드 노트라는 술집을 발견해 들어갔더니 의자 뺏기를 하는 건지 분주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정신없는 모습에 결국 그곳을 빠져나와 다시 달리기 시작했고 브랜든버그 초입의 강가에서 자루에 모래를 담아 첨을 만들기 시작했죠. 이 첨이라는 녀석은 낚시 포인트가 없는 곳에 순식간에 물고기가 몰려들게 만들어 낚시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사기적인 밑밥이다 보니 넉넉하게 만들어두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곧장 크루즈가 있는 곳으로 향했고 밑밥을 던진 뒤 낚시를 시작했죠. 순식간에 많은 수의 물고기들을 잡을 수 있었고 이곳에서의 첫 판매 수익은 무려 사백오십육 달러. 무게 사십오짜리 대어들이 잡히진 않았지만 충분히 좋은 시작이었죠. 그리고 다음 낚시에선 제법 큰 메기들을 여럿 낚을 수 있었는데 이곳에서의 두 번째 판매 수익은 오백십사 달러로 투자 시간 대비 최고의 효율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수에 팔 수 있는 물고기들을 낚게 되면서 소지금은 쌓이고 또 쌓였는데요. 그러다 브랜든버그 남쪽에 위치한 호수 옆 식당을 발견했고 한동안 그곳에서 미친듯이 몰려드는 메기들을 잡으며 그야말로 꿀을 빨았습니다.
잡아올린 녀석들의 크기만 봐도 정말 든든했는데 판매 수익이 이미 그 가치를 말해주었죠. 낚시를 하며 보낸 시간도 벌써 이십사 일에 접어들었는데요. 가성비 최고 미끼인 구더기와 바퀴벌레, 그리고 스테이크와 소고기 천만 있다면 부자가 되는 건 정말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유독 메기 종류가 많이 잡혔는데 이게 미끼 탓인 건지 아니면 지역이나 수원 타일마다 품종이 고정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사십일 빌드와는 크게 다른 느낌이었는데요. 물론 뭐 당장은 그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습니다. 지금은 그저 큰 녀석들을 많이 잡아 팔아치우기만 하면 그만이니까요. 그렇게 다시 한번 정산의 시간이 되었고 모인 금액은 약 천이백 달러가 더해진 오천팔백 달러입니다. 거의 육십 퍼센트를 채웠네요. 피곤함에 잠시 눈을 감았는데 깨어보니 자정을 넘기고 있었고 점심때가 될 무렵 크루즈 근처로 돌아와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엄청난 녀석들을 잡게 되었는데 무게들이 워낙 무겁다 보니 타일당 무게 제한 때문에 냉장고를 비우기도 힘들어졌죠. 결국 통발들을 걷어 차량에 싣고 다시 리버사이드 시내로 향했는데요. 아이스크림 매장 주방엔 쓰레기통도 있어 냉장고를 비우기가 조금 더 수월했고 근처에서 다시 미친듯이 낚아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모인 돈은 약 팔천이백 달러. 바닥에 널려있는 버려진 물고기들이 그동안의 일들을 말해주었는데요. 계속되는 낚시의 소지금은 어느덧 구천 달러에 가까워졌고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던 중 근처에서 약탈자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녀석의 동료로 추정되는 인물들이 건물 안에 있었고 그들을 잡기 위해 경찰까지 출동한 상태였죠. 밀려드는 궁금함에 결국 건물 안으로 들어섰는데 건물 내부엔 여기저기 시체들과 함께 피투성이였습니다. 뭐 덕분에 추가적인 부수입을 얻을 수 있었는데 주방으로 들어가 보니 아직 나쁜 놈들이 남아있더라고요. 사람들을 도와 녀석들을 해치운 뒤 조금의 돈과 쓸만한 물건들을 챙긴 후 폴라스 레이크로 돌아갔고 호숫가에서 낚시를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밤을 새워가며 모은 돈은 약 구천구백 달러. 이젠 정말 끝이 보이는군요. 하지만 스테이크는 물론이고 바퀴벌레와 구더기까지 남아있는 모든 미끼를 써버린 탓에 남은 돈을 채워넣기 위해선 새 미끼를 좀 더 구해야 했죠. 남은 쓰레기통을 뒤지고 정육점에서 고기를 구해 미끼를 준비했고 그렇게 다시 시작된 마지막 낚시. 약 백 달러 정도가 모자란 상황이었는데 이미 백팔십 달러짜리 물고기를 여럿 낚은 덕분에 끝내 목표를 이루고야 말았습니다. 곧장 근처 식당으로 달려가 물고기들을 팔기 시작했고 밖으로 나와 계좌에 돈을 넣었는데요. 그렇게 모인 돈은 총 만 오백십칠 달러. 대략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미친 듯이 낚시만 해댔는데 신기하게도 지루하거나 지겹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그간 좀보이드를 해오면서 참 많은 것들을 보고 겪었었는데 돌이켜보면 그 끝은 언제나 생존을 위한 좀비들과의 사투였고 정말 지겹도록 잡고 또 잡았던지라 이번 컨텐츠는 정말이지 힐링을 위한 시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좀비 게임에 좀비가 없다니 참 기분이 묘하네요. 어쨌든 별탈 없이 만 달러를 모아 목표를 달성했으니 나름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매일이 행복한 날이 되시길 기원하며 이만 물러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아, 부탁드립니다.